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긴 속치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폭이 조금 넓었으면 좋겠어요. 안감이라도 백십 센티미터 폭도 있고 지금 제 안감은 백이십 센티미터 폭이거든요. 인견으로 된 안감이고요. 안감 중에서도 폭이 조금 넓은 거 백이십 센티미터 폭 정도 되면 좋습니다. 지금 이거는 긴 속치마를 할 거라서 완성했을 때 길이를 거의 육십 센티미터 되게 할 거고요. 그래서 밑단 시접 이 센티미터, 허리 시접 일 센티미터에서 육십삼 센티미터 되고 폭은 반 접어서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안감은 반마만 주세요, 뭐 삼분의 이마만 주세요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마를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두 마 사셔서 짧은 안감 두 개, 긴 안감 하나 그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직각자, 방안자, 재단 가위, 핀쿠션 있어야 되고 초크나 수성펜 준비하시고요. 이번에는 고무줄 폭을 좀 가는 거를 사용을 해서 지금 이거는 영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고무줄이거든요. 오버록 치면서 같이 고무줄도 고정해 주는 방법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속치마일 때는 옆선만 오 센티미터씩 들어가서 사다리꼴 모양 되게 봉제를 해줬는데요. 긴 속치마 같은 경우에는 폭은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길어질수록 트임이 없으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긴 속치마에는 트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트임은 뒷판 쪽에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하실 거는 뒤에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서 이십 센티미터 빼고 위에만 시접 일 센티미터 주고 박아주시면 돼요. 여기는 셀비지라서 원단 올이 풀리지 않도록 마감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오버록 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뒤중심만 박고 아래쪽에는 가름솔로 다려주시면 됩니다. 밑에 이십 센티미터 빼고 뒤중심만 박아주셨으면 윗부분은 가름솔로 다려주세요. 셀비지기 때문에 올이 풀릴 일은 없어서 그냥 이대로 두셔도 괜찮은데 도저히 성격상 나는 이거를 못 참겠다 하시면 오버록을 치실 수도 있기는 해요. 그리고 아래쪽도 시접 일 센티미터에 맞춰서 뒤중심 가름솔 다리고 아래쪽도 요렇게 각각 다림질 해줬습니다. 그러고 나면 역시나 그냥 이 상태로 하게 되면 너무 박시하기 때문에 양쪽에서 오 센티미터씩 들어가서 사선을 그려줄 거고요. 그러려면 이쪽이 뒤중심이니까 뒤중심 반으로 접었을 때 이쪽 편이 앞중심이 되고 뒤중심하고 앞중심이 만나게, 안감이 미끄러워서 자꾸 움직이기 때문에 핀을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 윗부분 고정하셨으면 편안하게 되게. 자, 아래쪽도 중심, 요쪽 요쪽 이렇게 양쪽으로 길이 같은지 확인하시고요. 그러고 나면 위쪽도 오 센티미터 가서 양쪽에 시접 일 센티미터 남기고 옆선 그려주시면 됩니다. 박을 때 밀리지 않게 핀 꽂아주시고요. 시작하실 때는 허리 고무줄 부분 들어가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정도는 그냥 직선으로 내려와 주세요. 그러고 사선으로 쭉 박아주시다가 아래 끝나는 부분에 있어서도 밑단에 일 센티미터씩 두 번 해서 시접 이 센티미터 있으니까 아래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는 직선으로 박아주시고 요렇게 사선으로 박아주시는 게 밑단 접어 박을 때 편합니다. 그러면 옆선 박아주세요. 옆선을 박고 나면 시접 일 센티미터만 남기고 재단을 해주시고요. 오버록 쳐주시면 됩니다. 옆선 박고 오버록까지 쳤으면 이제 다림질을 하시는데 시접은 뒷판 쪽으로 가도록 다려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면 밑단 시접 이 센티미터니까 이 센티미터 선 그려주시고요. 이 센티미터 선에 맞춰서 다려주시는데 단을 할 때는 항상 가로단을 먼저 하고 세로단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요쪽에 부분을 펼쳐주시고요. 여기를 이 센티미터를 먼저 다려주세요. 근데 뭐 굳이 세로단 먼저 했다고 큰일 나는 건 아니니까 한번 다림질한 거 그대로 두셔도 좋고, 아니면 기왕이면 요렇게 일 센티미터씩 다려주시고 여기 옆선 넘어가 주시면 돼요. 다림질 하셨으면 이제 밑단을 박아줄 건데 밑단을 박으면서 트임 부분까지 박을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밑단 박고 요쪽 부분에 트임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를 요렇게 디귿자가 되도록 박아주시면 돼요. 박다가 올라가서 디귿자 되게 박아주고 요렇게 내려오시면 여기 시접 다려져 있긴 하지만 움직이니까 여기가 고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밑단이랑 뒤트임까지 한 번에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트임까지 해서 밑단 다 박아주셨으면 이제는 고무줄을 일 센티미터 정도 서로 겹치게 놓고 서로 고정을 해주세요. 고무줄 고정하셨으면 이제 오버록으로 바꿔주세요. 고무줄 달아주기 전에 등분을 해야 되는데 몸판은 뒤중심 있고 양옆선 있고 아까 양옆선 찾는다고 앞중심 표시한 것까지 이미 사 등분이 돼 있으니까 됐고요. 고무줄은 사 등분을 해주세요. 연결돼 있는 곳 여기 이쪽을 잡고 반으로 접어서 반대편 찾아주시고 서로 또 마주닿게 접으면 이쪽 저쪽 사 등분을 찾았습니다. 오버록이 같이 쳐져야 되니까 이쪽 끝부분에 맞춰서 고무줄을 등분점에 맞춰서 일단 핀을 꽂아주세요. 올이 풀리려고 하기 때문에 올 부분 빼놓고 거의 끝부분에 맞춰서 꽂아주시고, 당연히 안감에 비해서 고무줄이 짧으니까 고무줄을 당겨서 맞춰줘야 되는 겁니다. 요렇게 놓고 같이 오버록 칠 거고요. 지난번에 알려드린 방법은 오버록을 먼저 치고 그 밑에 선에서 고무줄을 박아줬었고, 이번에는 오-, 오버록을 치면서 동시에 고무줄까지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할 때는 바늘을 내려 꽂아 주셔야 되고요. 고무줄은 잘리지 않도록 조심하시면서 원단에 맞춰서 늘려주세요. 안쪽에서 보시면 오버록이랑 같이 쳐져서 이렇게 되고 겉에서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오버록을 치고 고무줄을 따로 박아주는 방법이랑 얇은 고무줄을 사용하면서 오버록과 고무줄을 동시에 박아주는 방법이랑 요렇게 완성했을 때 차이가 조금 나거든요. 본인한테 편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고요. 긴 속치마도 완성이 됐습니다. 역시나 위에서 오 센티미터 들어가 줬기 때문에 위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고요. A라인 실루엣이 되면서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뒤트임, 지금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이십 센티미터였는데 밑에 시접을 이 센티미터를 접어줬으니까요. 요렇게 뒤트임이 있어서 걷거나 뭐 계단을 오르거나 할 때 활동성을 보장을 했고요. 밑단 접어 박으면서 뒤트임 부분도 이렇게 박아서 고정을 해줬습니다. 자, 이제는 속치마는 절대 사입지 마세요. 꼭 만들어 입으시기 바랍니다. 클릭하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